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2 2023 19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김포FC 대 충남아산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박찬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포FC입니다. 박청혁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김태한, 박경록, 조성권, 서재민, 이상혁, 파블로, 이성재, 박광일, 최전방엔 루이스와 손석용 선수입니다. 이어서 충남아산입니다. 박주원 골키퍼, 이은범, 장준영, 조윤성, 이호희, 권성현, 박세직, 김강국, 최전방엔 박민서, 정성호, 두아르테입니다. 자, 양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김포, 오른쪽이 충남아산입니다. 김강국이 앞쪽으로 찍어보내줬습니다. 강한 압박을 통해서 볼을 지켜내려고 했었던 김태한.
네. 오늘 경기에서는 이제 정성호 선수하고
지금 시작한 지 3분밖에 안 됐거든요.
네. 자, 약간 지금 기싸움이 있죠. 창의적인 플레이는 상당히 좋습니다만 루이스 선수를 제외하면 사실 자, 지금 플레이 좋아요.
예. 밀고 들어옵니다. 측면 벌려줬고요. 두아르테 잡아내면서 크로스까지.
자, 기회죠.
그리고 왼발!
아!
흘러나가는 볼 이은범!
때리나요? 네.
뛰고 말았습니다.
측면 쪽으로 공이 갔었을 때 공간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이런 플레이들이 상당히 좀 좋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런 패턴은 최근 현대 축구의 흐름에서는 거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죠.
아, 그렇죠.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 상당히 잘하는 팀이 바로 올해 이제 유럽 축구의 정점에 올랐던 맨체스터 시티가 되겠습니다.
예, 루이스 버텨내면서 크로스 보내줬어요.
자, 잘 줬어요. 자, 아!
터치가 조금 둔탁하게 돼버리고 말았어요.
네.
손석용에게 기회가 올 뻔했습니다.
자, 일단 김승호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권성현 선수보다는 앞쪽의 움직임이 조금 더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글쎄요, 뭐.
네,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서 크로스 올려줬어요.
자, 기회인데요! 자, 들어갔어요!
흘러갑니다.
다 들어갔어요!
막아내요. 골! 연속되는 두 번의 슈팅으로 박광일이 김포에서 첫 득점을 만듭니다.
아, 이거는 정말로 김포가 정말 허를 찔렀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박강희 선수는 그러니까 반대편 서재민 선수보다 더 오버래핑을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공을 완전히 왼쪽에다 몰아놓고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 박강희 선수가 올라가는 거를 아무도 체크를 못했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오늘 별로 많이 안 올라갔기 때문에 박강희 선수에 대해서는 충남아산 선수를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허허벌판인 상황에서 혼자서 올라가서 슛을 여유롭게 두 번이나 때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볼을 잡더라도 어쨌든 공격 마무리 전개 슈팅까지도 안 나오고 있는 충남아산이에요. 길게 헤딩 따줍니다.
자, 오!
헤더. 여전히 박스 근처 다시 한번 머리로 연결. 계속 떠 있습니다. 여전히 잡아내고요.
자, 기회인데요!
왼발!
아!
마무리 못했던 정성호. 확실한 수비 한 방으로서 상대 위협적인 상황을 잠재해버렸던 김포입니다. 박세직 잡아놓고 돌아섭니다. 박민서의 오른발!
오! 네.
과감한 마무리가 됐습니다.
김포의 수비수인 김태환 선수 판단이 상당히 좋았네요.
1차전에 저지가 됐었고 두아르테 접어놨습니다. 오른발 슈팅!
때리나요? 네.
굴절이 되면서 세기가 약해졌습니다. 앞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이거는 잡아내면 자, 예, 아우.
루이스 cutback 손석영 잡아놓고 오른발!
네.
다시 헤딩. 볼은 그대로 굴러가면서 챙겨가고 있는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자, 이제 추가 시간도 거의 다 됐습니다.
그렇죠. 두아르테 정성우 돌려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19라운드의 올 시즌 리그 두 번째 맞대결을 치르게 되는 두 팀, 김포의 박광일 선수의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을 끝내고 있는 김포 대 충남아산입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돌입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김포고요. 왼쪽이 충남아산입니다.
어쩔 수 없이 좀 기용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이상혁 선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지금.
그렇죠. 루이스 볼을 받고 반대쪽으로 뿌려줬습니다만 걸렸어요.
자, 뒤에.
이성재 대기하면서 슈팅!
네.
잡아냅니다. 본인도 조금은 아쉬워했었던 이성재 선수입니다. 이호인 크로스 강하게 잡아놓고요.
자, 아!
약간 튀었어요. 두아르테 왼발 벗어납니다.
때리나요? 오!
아쉽게 살짝 빗나가는 두아르테였습니다.
네.
김성준 선수는 워낙 공격적으로도 보여줄 수 있는 카드입니다. 손석영 넘어졌어요.
어! 자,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그냥 가네요.
네.
자, 김종석 그리고 서재민. 하지만 여기서 뺏겼어요.
자, 이거.
낮고 길게 강민규가 찍어서 골키퍼가 나온 것을 바라보고 한번 센스 있게 처리를 해봤는데요.
자, 네. 물론 시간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긴 합니다.
두아르테 건네줍니다. 중앙에서 강민규.
아, 어!
두아르테 두아르테
자, 들어왔어요!
동점을 만들고 있는 두아르테입니다.
글쎄요, 사실 이거는 강민규 선수 <laughs> 트래핑의 실수에 가깝지 않을까 싶었는데 두아르테 선수에게 떨어지면서 두아르테 선수가 정말 센스 있는 왼발 슛을 성공시킵니다.
예. 시간이 가면 갈수록 흐름을 조금씩 더 찾아갔었던 두아르테가
네, 이게 사실 실수에 가까운 터치였는데 네, 아,
그렇죠. 그리고 걷어낸다고 걷어낸다는 것이 지금은 어쨌든 강민규 맞고 다시 두아르테에게 갔어요.
이거, 네, 이거 어시스트로도 기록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예. 네, 오히려 허리 쪽이 조금씩 열리는데요. 이게 흘러갑니다.
오히려 도움이 됐어요.
강민규 접어놓고 그대로 흘려보냅니다. 두아르테 올렸어요.
자, 기회죠.
오, 끌어냅니다.
오! 네.
한 번에 길게 헤딩, 흘렀어요! 박죠.
네. 두 선수가 겹치면서 오히려 좀 위험한 상황이 되고 말았는데
예. 그리고 다리 근육에 좀 심각하게 좀 빠르게 경련이 왔기 때문에 이걸 풀어주려고 루이스까지 일어났고요.
오늘 이은범 선수도 조윤성 선수도 정말 많이 뛰는 선수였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박정민 선수 굴절에서 넘어갔고요.
자, 이게 오히려 잘 연결이 됐어요.
받아놓고 짧게 일단 돌아섭니다. 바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서재민이 붙여줬는데 뒤쪽 대기하고 있다가 때려요!
때리나요? 아!
김성민!
이것도 사실 예측하지 못한 위치에서의 슈팅이었어요.
이렇게 주심의 종료 휘슬이 울리게 됐습니다. 19라운드에 만나게 됐던 김포와 충남아산 두 팀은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1대1로 마무리 짓게 됩니다.